전체 큰 방향은 연말까지 삼천칠백, 삼천팔백을 목표로 하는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다만 하방 포지션, 인버스 등을 들고 있다면 당장은 마이너스 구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실이 있을 수 있어 대응이 필요합니다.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이티에프는 아직 완전 포기 구간은 아니라고 봅니다. 추석 연휴 동안 한국장은 쉬지만 미국장은 열려 있어 그 사이 미국이 빠질 수 있다는 점을 경고했습니다. 십분의 일 재개장 때 연휴 동안의 해외 하락을 한 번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삼천삼백육십 포인트까지 이미 다녀왔고 이번 주 목금 사이에 삼천사백과 삼천삼백육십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구 일 착한 일, 삼 일 나쁜 일 비유처럼 빠르게 오른 뒤 짧게 세게 빠지면 나쁜 기억이 남아 단기적으로 약세가 이어지기도 합니다. 지금이 그런 구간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분의 일까지 삼천삼백육십을 다시 밑돌면 연휴 뒤엔 삼천삼백 선 이탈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 다만 단기 하락 뒤엔 연말을 향한 큰 상승이 남아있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엔 주식을 들고 가지 말자는 의견입니다. 연휴 중 미국, 유럽이 험악해질지 체크하고 불확실하면 현금을 늘려 리스크를 줄이라는 뜻입니다. 계좌가 고민되면 절반만 정리 같은 중간 해법도 있습니다. 시월 이 주차에서 삼 주차까지 바닥 다지기가 나올 수 있고 이후 십이월까지 사백에서 오백 포인트 랠리를 노리자는 계획입니다. 개별 종목 가이드 요지. 삼성전자는 팔만 원 이탈 가능성 높아 칠 점 오에서 팔만 원대 재매수 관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고점 신호로 일부 정리. 이차전지는 흔들려도 보유. 네이버는 조심하되 중기 긍정. 셀트리온은 홀딩 의견. 그 외 조선, 금융주, 일부 방산 건설은 정리 기조, 현대차는 반등 초입이라 전량 정리보단 절반, 카카오는 오 점 오만 원 및 재매수 노림, 포스코 홀딩스는 많이 안 오른 만큼 급정리 필요 낮음. 중국 변수, 시진핑 방한 기대감으로 중국 관련주 분위기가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중국 지수는 직행보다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어 타이밍을 보자는 입장입니다. 미국 나스닥은 오지월 랠리 뒤 피로가 쌓였고 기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조정 이만 일천에서 이만 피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조정 뒤 연말로 갈수록 재반등 쌍봉 시도 시나리오를 상정합니다. 인버스 운용, 연휴 중 하락이 현실화되면 인버스를 홀딩하되 이후 삼천이백에서 삼천삼백 대에서 강하게 빠지면 거기서 인버스를 정리하고 레버리지 우량주로 스위칭하는 그림을 계획합니다. 스위칭 대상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시총 대형과 케이오알유, 한국 삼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조합으로 빠른 복구, 연말 랠리 동승을 노립니다. 분할 접근과 비중 관리가 핵심입니다. 리스크 관리, 인버스가 더 늘 손실로 번지기 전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제어 손절을 고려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현재 view는 연휴 중 하락 가능성 쪽이라 기본은 홀딩입니다. 일정 십일 화 만원의 행복 진행 예정. 라이브 요약 콘텐츠로 핵심만 빨리 전달할 계획입니다. 채널 내 에이아이 아바타 음성 요약도 제공해 전달력을 높이려 합니다. 코인 코멘트, 월간 코인 십월호를 무료로 공개했고 큰 흐름과 투자 근거를 한눈에 보게 구성했다고 안내했습니다. 비트코인 일 점 육억대 등 시장 레벨도 언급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변화, 방송 톤을 더 부드럽게 바꾸어 핵심 정보 전달에 집중하겠다고 했습니다. 내용은 여전히 본인이 직접 검수한 요약으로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한국 증시 중장기 정책 구조 변화로 한국 시장 체질이 좋아지고 있으며 외국인 비중 확대, 엠에스시아이 이슈 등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한 번도 못 본 upside를 기대한다는 장기 view를 밝혔습니다. 최종 한 줄, 단기엔 삼천사백, 삼천삼백육십 재테스트, 연휴 후 삼천삼백 이탈 가능성, 그러나 연말엔 삼천칠백에 삼천팔백 목표, 연휴 전엔 현금 절반 정리로 방어하고 연휴 후 눌림에서 레버리지, 대형주로 공수 교대가 전략의 뼈대입니다. 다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응원의 댓글, 그리고 방송 들으신 소감 잘 정리해 주시면 이 컨텐츠는 계속 될 수 있습니다. 착한 흥보 버전 방송 마무리합니다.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